도대체 시댁에서 뭘 보낸 거야? 아, 이게 뭐야? 아, 역겨워. 암튼 경숙 씨네 시댁 식구들 구질구질한 건 알아줘야 돼.
서서봐. 오늘 일찍 퇴근했네.
네, 장모님.
나도 이제 막 들어왔어. 금방 저녁 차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.
네. 아, 혹시 오늘 신문 어디 있나요?
신문? 저기 있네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이걸 어째? 누가 가자미 시켜 쓰레기통에 다 버려놨어?
경수 씨 왔어? 웬일이야? 이렇게 일찍 들어오고?
당신이 그랬어? 우리 어머니가 보내주신 거 당신이 쓰레기통에 버린 거야?
아, 그거? 당신 어머니 가끔 이상한 음식 보내는 거 나 싫다고 했잖아.
그래서! 물어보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버렸다는 거야?
경수 씨 나한테 소리 질렀어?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보낸 거 당신 어머니잖아. 나 냄새나고 비린 거 싫거든? 다시 보내지 말라 그래. 내가 왜 시댁에 안 가는 줄 알아? 냄새나서 그래. 이상한 시골 냄새, 음식 냄새 역겨워서 안 가는 거야. 알아?